비닐 접기를 하겠습니다. 비닐을 접고 반을 빈, 탁탁 펴서 반으로 접고 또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세모 모양을 만듭니다. 하나, 셋. 끝으로 남은 거 있죠? 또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습니다. 이제 이제 반을 접은 뒤에도 다 접은 뒤에 이제 있죠? 그 세모 모양 그 구멍 속 있죠? 속을 집어넣습니다. 딱, 딱 멋있죠? 완성이 다 됐습니다. 또 하나를 접어 드릴게요. 모두 잘 보세요. 비닐, 이 비닐도 이렇게 바닥에 놓고서 이렇게 짝짝 펴집니다. 그 다음에 짝짝 펴진 비닐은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 짝 반으로 다 접었죠? 또 반으로 접습니다. 이렇게 딱 접어서 멋있죠? 그런 다음에요, 세모 모양을 아까 같이 만듭니다. 셋, 다섯. 끝에 여기 손잡이 있죠? 그 손잡이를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습니다. 그런 다음에 세모 모양 만드는 거를 접어내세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접고 난 다음에 끝에 남은 거 있죠? 끝에 남은 거는 이거 있지? 세모 모양을 또 반으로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세모 모양을 반, 반으로 접은 뒤에 있죠? 그러니까 이제 접어내신 다음에 여기 세모 모양 그 구멍 속 있죠? 그 속을 집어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돼도 다 완성이 됐습니다. 보셨죠? 아, 멋있죠 이거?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쉽습니다. 비닐 이렇게 여러분들 늘어놓지 말고요. 그러니까 세모 모양으로 딱 그리고 자, 잘 접어주시면은 더 좋겠어요. 정리도 되고 좋습니다. 감사, 감사합니다.